전남 브리핑입니다. 십삼 일 아침 일곱 시쯤 신안 안좌도 인근 해상에서 승객 육십여 명을 태운 여객선과 어선이 충돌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목포해경은 여객선과 어선이 충돌했다는 신고를 받고 약 이십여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해 여객선에 타고 있던 승객과 선원 예순다섯 명, 어선 승선원들의 안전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사고 선박의 피해 여부를 파악하고 안전관리를 진행한 다음 구체적인 원인 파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여수시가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의료진과 선천성 심장병 무료 진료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부터 여수시를 찾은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의료진은 최근 보건소를 찾아 초음파 진단 장비 등을 갖추고 심장병이 의심되는 소아 십여 명을 진료했는데요. 여수시 심장질환 무료 진료는 짝수달 둘째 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며 선천성 소아 심장질환을 진단받았거나 의심되는 시민이라면 전화 예약 후 방문하면 됩니다. 광양 희망도서관이 어린이 미래교육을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광양 희망도서관에는 다음 달부터 책과 코딩을 연계한 코딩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브이알과 쓰리디 펜 등으로 수업하는 맞춤형 소프트웨어 교육이 실시되는데요. 이 밖에도 이 층 어린이 자료실에 설치된 미래교육과 관련된 도서 삼백오십여 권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수시가 미취업 청년을 대상으로 전문 자격 취득 기회를 제공하고 비용을 지원하는 청년 희망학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자격 취득 분야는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사 일 종과 바리스타 이 급으로 과정별 각각 열다섯 명 정원으로 운영됩니다. 여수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미취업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이달 삼십 일까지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방문 또는 전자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전셋값 하락세가 뚜렷해지면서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역전세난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 년 전 집값이 정점이었을 때 체결된 전세 계약이 올 하반기쯤 만료되는데요. 역전세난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관련 내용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전세금 반환 때문에 전세 물건보다는 반전세라든지 월세화가 굉장히 많이, 역전세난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랑 내년 상반기까지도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전남 해양수산과학원 완도지원에서 근무하는 신종표 지도사가 수산양식 기술사 시험에 최연소 나이로 합격했습니다. 신종표 지도사는 대학에서 수산 전문학을 전공했으며 골든시드 프로젝트 학생연구원과 국립수산과학원 육종 전복센터 연구원 등의 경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번 기술사 시험에 최연소로 합격하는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편 수산양식 기술사는 수산자원을 개발할 수 있는 지식과 실무 경력을 갖춘 전문 기능 인력 양성을 위한 자격증으로 국내 수산양식 분야 최고 권위를 자랑합니다. 목포 민주당이 전남권 공공어린이재활의료센터 건립을 논의했습니다. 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는 지난 십일일 정책간담회 자리에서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건립에 필요한 예산이 약 십육억 원 부족해 좌초될 위기에 놓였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김원희 지역위원장은 공공 또는 민간 자원을 최대한 확보해 올해 안에는 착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전남브리핑이었습니다.